망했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그렇게 기대를 했던 오딘도 없고 아웃로도 없고 예측이 완전히 빗나가 버렸어요. 아케인 투 번들 세트 구성인데요. 팬텀 아니면 밴달 둘 중에 하나가 총 스킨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 당연히 나와야지, 칼. 뭐 어떤 무기인지는 나온 게 없어요. 스프레이, 건버디, 플레이어 카드 이렇게 구성이 된다고 하네요. 일단 무기는 두 가지고, 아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뭐 칼이라도 하나 더 넣어줬으니까 좋은 구성이네요. 아쉽긴 한데 저희가 너무 기대를 크게 했었나 봐요. 이왕이면은 밴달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번에 나올 배틀패스에도 팬텀이 나오고 둠브링어에도 팬텀이 나오기 때문에 어 제발 제발 밴달이었으면 좋겠다. 아케인 마무리 모션도 잠깐 공개가 되었었는데요. 곰돌이인 건가? 약간 glitch법 같기도 하고. 마무리 모션은 마음에 들 것 같아요. 아직 사운드나 뭐 이런 건 들어보지 못했지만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 둠브링어는 무기 구성이 팬텀, 오딘, 셰리프, 저지, 그리고 도끼인데 새로운 타입이래요. 새로운 모양의 도끼. 이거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무조건 환영이지. 새로운 타입이면. 모션이 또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네요. 둠브링어 크로마가 다 공개가 되었는데 보니까 보시면은 주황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빨간색이 되게 특이하다. 이거는 오딘인 것 같은데 둠브링어 빨간색 크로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파란색 크로마인데 검은색 크로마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저지 같거든요? 저지? 어? 이거 좀 멋있다. 그리고 이거는 팬텀? 팬텀 주황색 크로마. 어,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좀 마음에 드네요. 아 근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요거! 셰리프! 셰리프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알잭스 느낌 나기도 하긴 하는데 이 Y 모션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이 에임도 마음에 든다. 어, 마치 내가 플레이하는 느낌? 일단 이미지로만 공개된 배틀패스입니다. 가장 크게 오퍼레이터 보이고요. 그리고 팬텀. 이번에는 밴달이 아닌가 봐요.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왼쪽에 프렌지, 오른쪽에 저게 칼인가 본데? 이번에 배틀패스 도끼 모션인 건가? 아니면 어 이거 뭐지? 모르겠어요. 오퍼레이터랑 같은 스킨 라인인 것 같긴 해요. 옆에 스펙터도 마찬가지로 디자인 느낌은 비슷하거든요. 이게 아마 크로마가 네 가지이지 않을까. 이 총들 뒤에 스프레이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키, 버키 스킨 있고 뒤에 또 펭귄 스프레이 있고. 아, 고양이 <laughs> 총기 장식 너무 귀엽다. 미라가 된 고양인가? <laughs> 이것도 할로윈 특집으로 나왔나봐요. 그 뒤에 뭔가 굉장히 <laughs> 귀여운 스프레이도 있어요. 자, 그리고 가디언 스킨 있습니다. 버키랑 같은 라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팬텀이랑 같은 라인인 것 같은 오딘. 오, 오딘 좀 이쁜데? 아, 포테이토. <laughs> 감자가 목욕하고 있어. 다른 크로마의 칼 보이고요. 어, 이 스킨 라인에는 클래식이 포함이 돼 있네요. 클래식이 좀 두꺼운데? 어, 엄청 두꺼워요. 이거 좀 궁금하다. 오, 저지. 오. 그 아까 팬텀 오딘 라인에 이제 저지 포함돼 있고, 그 옆에는 클래식 또 다른 크로마. 어, 이거 셰리프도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이제 오퍼레이터 또 다른 크로마 나와 있고 그 옆에는 버키랑 가디언이랑 같은 스킨 라인인 불독이 있네요. 자, 일단 가볍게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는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오퍼레이터 인게임. 개인적으로 킬조이에서 그런지 저 노란색 마음에 들긴 하네요. <laughs> 아, 그리고 디자인이 바닐라가 아니어서 좋아. 이번에 피닉스가 굉장히 변화가 많이 됐어요. 섬광이 이 킬을 할 때마다 재충전이 된대요. 이러면은 이제 섬광 대체 몇 번 나오는 거야. 진짜 눈 아프겠는데? 어지럽겠다 이거. 영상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벽 치는 것도 되게 편해졌어요. 자, 쉴드, 쉴드 모양 바뀌었고, 어? 근데 이 와중에 이거 스킨 이쁜데? <laughs> 아니 옆에 <laughs> 개코. 팀 데스매치에 새로운 맵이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이름은 글리치라고 하고요. 왼쪽은 헤이븐, 오른쪽은 선셋 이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laughs> 헤이븐에 눈이 내렸어요. 와, 진짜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 아이스박스는 되게 차가운 느낌인데 헤이븐에 눈이 내리니까 뭔가 좀 따뜻해. 이거는 이제 선셋 리메이크. 어, 어, 많이 바뀌었는데? 저 안에 숨을 수가 있네요, 이제. 와, 가운데 그거 어디 갔어? 입구 쪽에 높은 박스 하나랑 그냥 한 박스 정도 하나 뒤에 추가돼 있고, 오, 느낌이 많이 다른데요? 나무를 아예 베어버리고 그 나무로 상자 만들어서 상자 하나 쌓아놨는데 확실히 미드 싸움을 좀 더 많이 하라는 느낌으로 보이긴 하거든요? 아, 재밌겠다. 둠브링어, 아케인, 배틀패스, 피닉스 패치 소식, 맵 패치 소식이 많았어요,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Goma!